중간에 써.
근데 나 이거 먹으니까 진짜 배 아파.
아 진짜?
어, 그 잠깐만 먹고 있을래?
찐이야?
응.
찐이 찐으로 아 배출하고 오는 거야? 잘 내보내고 와.
아니야. 나 진짜 화장실 좀 가. 나 진짜.
아, 뭐야? 뭡니까 이거?
지니. 아, 심심해. 오늘은 도대체 누가 놀아주는 거야? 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야!
지니짱 너르자. 아유 신발이 다 벗겨졌네. 지니짱 그 보고 싶었어.
엄마! 집에 이상한 사람이 왔어요. 누구세요?
다나카 사무치는
삼촌?
만나고 싶었어.
와! 이거 엄마한테 혼나.
어떠ですか?
응, 이거 이렇게 하면 엄마가 맴매한단 말이야.
도시요.
내가 한 줄 알고. 빨리 청소해요, 삼촌.
아, 정수. 아, 내가 내가 내가. 어, 알았어. 어, 어땠어? 정석이 성대모사.
근데 무슨 말 하는지 잘 못 알아듣겠어, 삼촌.
<clears throat> 일본어가 좀 섞여 있어서 그래.
일본 사람이에요?
そうです. 다나카는 일본에서 왔습니다.
일본에서 왔어요?
そうです. 일본 삼촌이야.
우와, 그렇구나. 근데 한국말 진짜 잘한다.
そうです. 응. そうです. 한국어 좋아하고 한국에서 오 년 정도 살았거든.
근데 삼촌 이건 호랑이?
응. 아, 이건 호라, 호랑이.
아팠구나.
아팠지.
빨개.
빨개.
내가 삼촌 위해서 내가 이렇게 한 거 있거든.
めちゃめちゃ大好き.
일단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해줄게. 아, 이거 내가 아끼는 건데 삼촌 때문에 다 쓰겠어.
아이고. 삼촌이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서 사줄게.
아, 진짜? 그러면 나 다섯 개.
다섯 개, 세 개, 세 개, 세 개를.
됐다. 이제 안 아프지?
어, 아프지 않아. 야, 건강, 색깔이 너무 잘 받네, 다나카랑.
와, 너무 예뻐. 반지 진짜 많다.
そうです. 다 비싼 거야.
그럼 나랑 하나 바꿔보자.
그거는 안 되지.
왜 우정 반지 몰라?
우정이 없잖아.
음, 우정이 없어.
우정 반지는 우정이 있는 사람끼리 하는 거고.
아, 삼촌 나 안 좋아해.
어, 우리는, 아, 좋아하지만은 초면이잖아.
그래서 이건 언제 치워? 빨리 치워.
아, 이거 치우라고? 아, 많이, 아, 그래.
자, 이제 주워.
신경이 많이 쓰이나 보네.
응, 주워.
이거 하다 끝나겠는데?
<laughs> 근데 삼촌은 뭐 하는 사람이야?
어. 삼촌은 한국에서 로크 음악을 하는 사람이야.
응. 록 음악?
가수, 가수야. 꽃, 꽃미나무 가수.
가수?
そうだよ, 싱어, 싱어.
시아가 뭐야?
싱어, S I N G, sing. 아, 영어 아직 안 배웠지?
아니야, 엄마가 나 영어 유치원 보내줘가지고 나 세 달째 다니고 있어.
진짜.
무슨 소리야.
영어 유치원 다니다고?
어.
옷가네가 좀 힘든 집안이네.
뭐라고?
옷가네. 나 거기 뭐 아들 필요하면은.
그러면은 노래를 불러, 삼촌은?
삼촌은 노래를 아주 잘하지.
그러면 어떻게 노래 한번 해볼까?
다나카의 유일한 히트곡 그 와스레나이 불러드리겠습니다. 사랑도 잊은 채 기억도 잃은 채 걸어가는 내가 너무 안쓰러워서 술을 마신 거야. 와스레나이.
삼촌 인기 없지?
무슨 소리야?
암튼 그래서 이 노래가 끝이야?
또 있어. 듣고 싶어?
아니.
아, 또 있냐 물어봤잖아 지금. 또 있어.
그냥 물어봐서 거야.
아 뭐야? 아 물어본 거구나.
응.
예.
이런 거 재미없으니까 그러면 아이돌 노래 같은 거 하나 해주면 안 돼?
아이, 아이돌 노래 뭐 듣고 싶은 아이돌 노래가 있어.
응. 라이즈!
라이즈 겟겟겟 게르기타 겟겟 게르기타.
응.
다나카가 요즘 꽂혀있는 아이돌이 하나가 있어.
누구?
큐더블유이알이라고. 딱 하나만 물어볼게. 너 완벽이란 게 있다고 생각해. 무대 위 춤을 추는 비선상의 아리야 불협화음도 괜찮아 뭐 문제가 되려나. 모두 내게 반해버려 나나나 몰라요. 무지개 멜로 그저 하늘을 날아. 이것도 나야 나야 나. 들어줘 나의 디스코. 둘이서 아, 난
근데 삼촌은 어디 가서 노래는 해도 춤은 추면 안 되겠다.
난데 난데 춤, 다나카의 춤을 얼마나 사람들이 좋아하는데.
삼촌 춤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
혼자 됐을까? 예예예예. 소울이 없잖아, 소울이가. 소울을, 소울을 넣어야지, 소울을.
무슨 소리? 아, 소울을 하나, 둘, 셋, 넷. 알겠어, 삼촌. <laughs> 저리 좀 나와봐.
아, 아 오케이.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 지니가 좋아할 법한 아, 춤이가 하나 있어.
응. 진짜? 나 기대해도 돼?
귀여워서 기대해도 되지.
귀여운 거?
언제나야?
이게 뭐야? 한, 이게 귀여운 춤이야?
아니야 아니야. 춤추기 전에 몸을 푸는 거야.
아, 그지? <laughs>
아, 이렇게 마세요. 可愛くてごめん生まれてしちゃってごめん可愛くてごめんなななしちゃってごめん。
아니, 아니, 아니야. 지니 책 읽어주는 건 어때?
지니?
동화책!
너무 좋지. 다나카가 그러면은 동화책을 읽어줄게.
응. 응, 여기 동화책 엄청 많아.
아, 만화 하나 골랐어.
그래.
꽃이 보이니 읽어드리겠습니다. 팔랑그 팔랑그 나르게 흐누누 나비를 따라가면은 무엇이 보일 나올까?
반은 알아듣고 반은 못 알아듣겠어, 삼촌.
어, 괜찮아. 반만 알아도 괜찮아. 뭐 느낌으로 가는 거지, 뭐 뉘앙스로. 저기 저기 들길에 파랗게 피는 꽃이 보이니?
응. 삼촌 엄마 아빠도 이렇게 책 읽어줬어?
아, 그 얘기를 하면은 얘기가 길어지는데. 아, 이거는 진짜 한 거예요? 뭐 뚫은 거예요? 피어싱 한 거예요?
삼촌 붙여줄까?
어, 네스네.
이거는 내가 아끼는 인어공주 머리핀이야!
음.
진짜 예쁘겠지? 와, 한 개 더 있지롱. 이야!
꽃 잎이 날아온다. 줄기에 대롱그 대롱그 매달려 있는 꽃.
고추가 굉장히 많네요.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일단 그만 읽자. 삼촌, 나 너무 놀았더니 이제 뭔가 배가 고픈 것 같은데 맛있는 거 사주면 안 돼?
아, 아, 아. 배미는 시킬까?
장난감으로 만들어 먹는 건 어때?
좋지. 또리또리 붕어빵 그 대신에 또리또리.
자, 삼촌 이제 만들어 볼까?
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삼촌, 붕어빵 한 번도 안 만들어봤어? 타코야끼도 밥만 넣고 위에다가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건데 이렇게 다 올려놓으면 어떡해?
넘쳐 흘러날래나?
어, 당연하지.
애정이 넘쳤어, 지니한테.
고마워.
응. 이건 어떻게 해? 뭐 손으로 해?
숟가락이 없네. 그냥 이걸로 하자.
숟가락이 없잖아. 이걸로 해. 원래 이렇게 대충대충이야. 그래도 어.
과정이 어쨌든 결과만 좋으면 됐지 뭐.
아, 너무 멋진 말. 몇 살이야?
나!
잠깐, 이거 잠깐만.
세 살!
이 세 살이 그런 말을 한다고?
우리 엄마랑 아빠가 나한테 맨날 해주던 말이야.
아, 아, 아 진짜 깜짝 놀랐네.
그지?
어, 나는 어른인 줄 알았어.
아니야.
이거.
하나, 둘, 셋 하면 덮는 거야.
자, 하나, 둘, 셋.
셋!
덮는 거 아니다. 아니, 덮, 덮고 나서 얘기해요.
삼촌 다시. 와, 삼촌 이것 봐!
오케이, 바이. 뭐가 망했지 뭐.
<laughs> 여기 다시 채워야 될 것 같아. 자, 이제 맛있어져라.
자, 갑니다.
주문 시작!
이, 어, 아, 저, 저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져라!
에이, 그거 아니죠. 다나카의 시그니처 주문이가 있잖아. 맛있어지는 주문을 하지 말아요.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뭐에 뭐에 유. 자, 해봐요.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뭐예, 뭐예, 뀨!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뭐에 뭐에 유, 유.
뀨!
아, 입에, 입배속이네.
이제 갔다 오면 돼. 응, 전자레인지에 돌려갖고 오면 돼. 거기 아니야. 밖으로 나가야 돼.
전자, 아니, 가짜예요?
어, 가짜야.
어, 가짜야? 어.
<laughs> 어, 진짜 나가.
아, 진짜 나가는 거야?
빨리 만들어 갖고 와, 삼촌.
응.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뭐예, 뭐예, 뀨! 삼촌, 어떻게 돼요? 이게 뭐야? <laughs> 붕어 모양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거 뭐 찐빵도 아니고 뭐야 이거. 아, 하필이면 나 나왔을 때 이게 망하면 어떡해. 맛있는 음식 먹고 싶었는데 빈속으로 왔는데 밥 많이 넣길 잘했다, 그치?
무슨 소리야, 삼촌이 만들었잖아. 우와! 그지? 응! 너무 맛있는데?
음. 아, 근데 그 바삭함이 없어서 좀 아쉽다, 맞지?
불평불만하면 엄마한테 혼나.
엄마 앞에서는 그냥 닥치고 먹지. 엄마가 주신.
삼촌도 어렸을 때 엄마랑 아빠한테 혼나면서 자랐어?
많이 혼났어.
난 요즘에 책 안 읽는다고 엄마한테 혼나거든. 응.
나는 뭐, 뭐 자전거를 훔치거나.
혼날만 했네.
아, 혼날 만하게 구속돼야지. 혼난 게 다행이지.
록가수가 되고 나서는 부모님이 되게 자랑스러워해?
자랑스러워하시고 연락이 자주 와. 돈 보내라고.
중간에 써?
근데 나 이거 먹으니까 진짜 배 아파.
아 진짜?
어. 그 잠깐만 먹고 있을래?
어, 아 다녀올래?
응.
찐이야?
응.
진이야 찐이야?
<laughs> 찐이야!
진이, 진이 찐으로 아 배출하고 오는 거야?
응.
잘 내보내고 와.
아니야. 나 진짜 화장실 좀 가. 나 진짜.
뭐예요? 뭡니까 이거? 아 스고디에스네. 이거 누가 그린 거예요? 와 너무 고맙네. 와스레나이. 아 이거 찐 팬이네. 팬이죠? 눈 보면 압니다. 아, 눈이 나를 좋아하네. 근데 카메라에 너무 <laughs> 비율이 안 좋게 나오네. <laughs> 뭐예요? 뭐 삼등신이에요? 뭐예요 이거? 진짜 캐릭터처럼 나왔네. 진짜 캐릭터처럼. 산리오 산리오 캐릭터. 아 왔어 왔어 왔어. 시원해.
아!
아! 아! 배 아파. 자, 잘 다녀와서 시원해.
응.
음, 아니, 얼굴이 혈, 혈색이 도네.
그지?
어.
아까 그래서 우리가 무슨 말 하고 있었지? 사실 집중을 잘 못했거든.
아, 우리 지금 서로 둘 다 서로 집중을 안 하고 있다는 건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삼촌, 우리 이제 좀 친해진 것 같으니까 사진 찍을까?
음, 너무 좋지.
삼촌의 포즈가 뭐야? 이거야?
어, 이거 꽃, 꽃 피는 거.
이게 뭐야?
꽃 피는 거야 이게 꽃다발을.
음. 가자! 짜란! 우린 지금부터 이 사진을 가지고 탑구라는 걸 해볼 거야, 삼촌.
탑쿠쿠가 뭐예요?
탑구는 뭐냐면은 이런 사진을 꾸미는 걸 탑구라고 해.
네. 아, 그렇구나.
응. 삼촌의 이름은 다나카야? 성이 다야?
어린이들은 그렇게 할 수 있겠구나. 다나카가 성이야. 일본 이름은 한국의 김씨, 이씨, 조씨 이런 것처럼.
나 조씨.
조진이야?
응, 조지니.
음.
그럼 이름은 뭐야?
유키오, 유키오, 눈의 아이.
일본어로 삼촌은 뭐야?
사무초느. 잠깐 검색해도 돼요?
그럼 조카로는 뭐야?
잠깐만. 아이고, 이렇게 질문 공격이 들어올 줄이야.
아니 그 소문이 있던데? 유치원에서 엄청 유명한 애 있잖아. 요요짱인가?
아, 노노카.
아, 노노카. 뭐라고 뭐라고?
마이코노 마이코노 코네코짱.
그
여기가 중요한 거야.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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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어디를 제일 좋아해? 나는 도쿄도 가보고 오사카도 가보고 교토도 가보고 삿포로도 가보고 후쿠오카도 가보고 오키나와도 가봤거든.
아, 진짜 다 가봤네. 나보다 더 많이 가봤다. 돈키호테 가봤어? 동, 돈키, 돈키호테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지니, 지니가.
돈돈돈 동키 동키 호텔.
지니가 해줘, 지니가.
근데 밖에 이렇게 나가면 사람들이 많이 알아봐? 삼촌?
백이면 백 알아보죠. 몰랐던 사람도 한 번 더 보지 않을까요?
삼촌 일본에도 팬이 많아?
일본에도 조금 있어. 세 명 정도. 어? 무슨 소리예요? 정답 맞춘 거예요.
정답! 세 명 정답.
아니, 일본에 팬이 세 명밖에 없어?
진짜로 좀 많이 표현하고 계속적으로 다나카를 하루 종일 생각해주고 다나카에 관련된 영상을 계속 올리고 한국에도 많고.
그러면 그 친구들한테 우리 영상을 봐달라고 일본어로 말해주자.
음. 음. わかりました。日本語で言ってもいいですか？日本にいる田中のファンたち、あ、名前は田中が忘れちゃですけど、あ、この番組を見ていると、あ、いろいろエスエヌエスに降りてください。頼みます。田中だったです。 <laughs>
그러면 삼촌 팬들은 삼촌 어디가 제일 좋대?
엉덩이를 제일 좋아하더라고요. 엉덩이가 너무 이쁘대요. 엉덩이를 한번
직접 만났을 때 혹시 감동받았던 그런 기억이 있어?
콘서트를 할 때 저 뒤에서 플래카드를 다 하나씩 들고 계시거든, 다들.
응.
글이 이거였어. 다나카 너는 앞만 보고 가. 뒤에 우리가 있을게. 아, 이 말이 뒤돌아보지 말고 앞만 보고 가라.
어.
어, 그때 좀 울컥했습니다.
오.
자, 일본에서 대박나면 어, 다나카에게도 인센티브 부탁드립니다.
그런 게 어딨어.
왜 여기 있어?
삼촌은 돈이 왜 맨날 없어?
농협, 농, 농협은행에, 농협은행에. 계약을 잘해야 해.
음, 누구랑 계약했어?
김경욱상.
그럼 돈은 김경욱이 가져가?
김경욱 통장으로 다 들어가.
그럼 김경욱은 돈 벌어서 뭐 했어?
지금 뭐 골프 치고 있겠지. 아! 설날에 이제 용돈 받잖아.
아직 설날 아니잖아.
세뱃돈 받잖아. 받을 거잖아.
받을 거지.
그거 내가 좀 보관해줄게. 저 급한데, 급한 불 좀 끄게.
안 돼. 그러면은 지니한테 궁금한 질문을 진행을 해봐, 삼촌이. 내가 대답해줄게.
응, 좋아. 알았어. 아, 오늘 지니 만나가지고 어, 너무나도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응.
아, 오늘 다나카와 함께한 이 시간 어땠어?
뭐, 재밌었어?
아, 재밌었구나. 우리 어, 다나카와 또 한번 이런 시간을 만들고 싶은 생각이 있어.
응. 어.
다나카를 함께 거그 어, 가자고. 일본에. 일본을 가이드 해줄 의향이 있어?
오, 엄마 아빠가 보내주면 나 같이 가서 놀 자신 있지.
아, 좋습니다.
유니버셜!
유니버셜 또 디즈니씨는 안 갔어.
어, 디즈니 씨도 가봤어?
유니버셜만 갔어.
아, 유니버셜만 갔어.
음, 아는 동생?
누구랑 갔어? 응, 여자야?
남자야.
아, 그래.
그, 어, 남자, 남자.
끝이야? 궁금한 게 없어?
더 있어? 응, 더 있어야지. 자, <laughs> 지니상은 그 많은 돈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어?
엄마랑 아빠가.
엄마가 아, 돈이 많아?
응.
지금 당장 일을 그만둬도 뭐 먹고 살 수 있는 돈이죠.
응?
부러워.
그러면 우리 오늘 만나서 좀 친해졌어?
응, 친해지지 않았어. 복숭아 나무 아래서 형제가 되기로 결심, 결심을 했는지 안 했는지 또까.
아, 그래.
도원의 결의 삼국지 알아요?
삼국지 우리나라 거.
어? 아니야. 서로.
삼국지 한글로 돼 있던데?
아, 아, 고차원의 개그였군요. 고차원의 한글로, 한글로 돼 있으면 다 네 거예요. 좋았어. 지금 진짜 어린이 같았어.
아니야, 우리 우정바지 꼈으니까 이제 친구 된 거야.
음, 친구야.
응, 우리가 친구가 됐으니까 음. 비밀 하나씩 털어놓을래?
비밀 뭐가 뭐가 좋을까? 음, 사실 촬영하면서 방구 두 번 꼈어.
우리만 알아야 돼.
어쩐지!
안 돼! 비밀이잖아. 어쩐지 하지 마.
왜 어쩐지!
아무도 모르는데 아무도 못 들었다고.
알겠어, 내가 비밀로 해줄게.
비밀이야, 절대.
오늘 지니랑 놀아보니까 어땠어?
나 지니랑 노는 게 제일 좋아. 더 계속 놀고 싶어, 진짜.
영혼이 없어.
없지, 걸렸지.
응, 응.
다시, 다시 할게.
<laughs> 오늘 지니랑 놀았던 것 중에 가장 재밌었던 게 뭐야, 그럼?
<laughs> 난 얘기 나누는 게 너무 좋은데? 진짜 내가 세 살이 된 것 같은 느낌은?
그래, 약간 마음속에 동심이 있다, 삼촌.
나 있어, 나 있어.
자, 그러면 진짜 이렇게 끝이야?
팬들은 음, 더 하고 갈래.
빨리 해봐, 그럼. 자, 그럼 우리가 꾸민 거 한번 보여주면 사진 한번 찍을까?
어.